네, 오늘은 에베소서를 통해서 하나됨의 신비 속으로 라는 제목을 가지고 삼위일체 주의 말씀을 지금부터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구름빵, 알사탕으로 유명한 백희나 작가의 또 다른 그림책 중에 나는 개다 라고 하는 그림책이 있습니다. 너무 따뜻하고 <laughs> 재밌어가지고 잠시 소개하면서 오늘 말씀을 시작해 볼까 합니다. 이 주인공 개인 구슬이는 수년 전에 수퍼집 방울이네 넷째로 태어나서 <laughs> 지금 이곳에 보내졌습니다. 그런데 이 구슬이 엄마인 이 방울이가 이 동네의 왕엄마입니다. 왜냐하면 해마다 수많은 새끼를 낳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말인 즉슨 지나가다 마주치는 개들은 거의 형제 자매인 <laughs> 확률이 높다라는 그런 소리겠죠. 얼굴과 소리는 희미하지만 나름 각자 잘 살아갈 것이라고 구슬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누군가 아울 하고 이렇게 목소리를 내면 구슬이도 아울 하고 <laughs> 열심히 같이 대답을 해준다라고 합니다. 기억은 나지 않지만 우리는 한 가족이라는 생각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더라고요. 한 개가 아울 하고 울면 다른 개들이 왜 아울 하고 우는지 몰랐는데 이 책을 통해서 <laughs> 알게 됐습니다. 서로 가족이라는 것을 확인하는 그런 의미라고 이 작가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개를 비유로 들어서 죄송하지만 <laughs> 저희도 이렇게 교회 안에서 서로를 형제, 자매라고 부르면서 가족으로 대하지 않습니까? 우리는 왜 서로 다른 사람인데 이곳에 와서 가족으로 여기고 또 가족으로 여겨야 할까요? 그 이유에 대해서 우리 함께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에베소서에 관해서 간략한 대략적인 이해를 가진 후에 본문을 살펴볼까 하는데요. 그 모든 바울 서신이 그렇듯이 그 상황이 좀 좋지 않았습니다. 어떤 상황이 안 좋았냐면 유대인과 이방인들이 좀 자꾸 이렇게 으르렁댔었습니다. 유독 에베소 교회 내 유대인과 이방인들 사이가 문제가 심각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문제를 해결하고자 복음, 그 중에서 십자가의 원리를 설명하는 편지를 에베소 교회에 보내게 됩니다. 그 편지가 에베소서겠죠. 근데 여기서 십자가의 의미가 그동안 우리가 알고 있었던 내용과는 좀 다르게 풀어냅니다. 보통 우리는 로마서, 갈라디아서에서 십자가는 우리 죄를 사하기 위한 대속, 즉 구원의 의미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에베소서 또 특히 2장에서는 이 십자가의 의미가 하나됨이라고 그는 풀었습니다. 좀 더 설명하면 예수님께서는 서로를 하나 되게 하기 위해서 화목제물로 십자가에서 돌아가셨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십자가의 의미를 잘 알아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서로 하나 되라는 그런 의미로 에베소서를 쓰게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에베소서는 뭐냐면은 예수님께서 하나 되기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셨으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이 싸우지 말고 서로 하나 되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즉 하나 되어서 예배 드리소서가 에베소서예요. 재미없어요? 싸우지 말고 하나 돼서 예배 드리소서. 이게 에베소서입니다. 여기서 하나 덧붙이면 바울서신의 형식에 관한 부분입니다. 바울서신은 거의 대개 전자는 이론에 대해서 후자는 실천을 담고 있습니다. 즉 앞부분은 복음의 이론, 원리를 설명하고요. 뒷부분은 복음의 실천에 대해서 말합니다. 그리고 이 실천 부분이 시작할 때 그러므로란 단어로 대개 시작하게 됩니다. 복음의 원리를 알았으니까 그러므로 이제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를 담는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오늘 본문 1절도 그러므로로 시작합니다. 그럼 한번 살펴볼 텐데 1절을 우리 표준 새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먼저 불러주신 뜻이 무엇인지 생각해 볼 텐데요. 그 불러주신 뜻을 알기 위해서는 불러주신 이가 누군지 알아야 되잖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그분을 믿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다면 우리는 누구를 믿습니까? 조금 과격한 표현을 하면 우리는 유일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이는 유대인의 신앙관이에요. 우리 기독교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런데 이 삼위일체란 말이 너무 어렵고 설명하긴 더 힘듭니다. 너무 낙담하지 말 것은 2000년 기독교 역사 내내 지금 이 문제 가지고 고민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언어와 논리로 설명하는 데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설명하다 보면 자꾸 꼬이고 여기서 무리수를 두면 거의 이단으로 가게 됩니다. 2000년 역사 가운데 고민했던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한 번에 풀 수는 없겠지만 가장 크게 오해하고 있는 부분을 좀 바로잡으면서 그 중심 의미에 대해서 오늘 생각해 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삼위일체가 이렇게 어려운 이유는 이 삼위일체라는 말이 직접적으로 성경에 언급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삼위일체란 말은 2세기 이후에 신학자들에 의해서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오해가 생기겠습니까? 그 대표적인 오해를 잠깐 설명하면, 우리가 5월 가정의 달을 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가정의 달에 빗대서 한번 설명하면, 어린이 주일에, 어린이날에는 저는 아버지죠. 그 다음에 어버이 주일에는 아들이고요. 또 스승의 주일에는 또 성경을 가르치는 교사, 선생으로 불립니다. 이런 이해를 되게 편만하게 갖고 있는 게 우리가 갖고 있는 삼위일체에 대한 해석이겠죠. 즉 1인 다역을 하는. 근데 아쉽게도 이와 같은 이해는 전형적인 이단적 해석입니다. 이걸 양태론이라고 하거든요. 한 사람이 다양한 양태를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말이죠. 근데 사실 잘못 알고 있어도 우리 신앙생활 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그렇죠? 지장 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특히 이 개신교에서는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종교개혁 이후부터 계속해서. 그러다가 20세기의 현대 신학자들이 이 삼위일체의 중요성을 깨닫고 난 다음부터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대표적인 신학자가 독일의 위르겐 몰트만이라고 하는 신학자입니다. 그는 그의 책 삼위일체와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 개념을 사회적 삼위일체라고 설명합니다. 잠시만 여러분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사회적 삼위일체라고 말합니다. 간단히 설명하면 이렇습니다. 삼위일체가 뭐냐라고 이는 이렇게 설명하는데요. 이게 몇 개예요, 여러분? 여기는? 요건 몇 개입니까? 하나요? 세 개요? 되게 이상하잖아요. 그러니까 삼위일체는 세 분이 한 분 된다라고 하는 이런 숫자 노름, 산수 개념이 아니라고 그는 말합니다. 즉 삼위일체는 세 분이 한 분 된 게 아니라 세 분이 하나됨을 이루는 것을 말합니다. 다시요. 세 분이 하나 되는 이 관계성, 공동체성을 그는 삼위일체라고, 사회적 삼위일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삼위 하나님은요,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서로 관계를 가지면서 공동체를 유지하고 있는 그 모습을 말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관계를 갖기 위해서는 삼위가 서로 우열이 없고요, 평등하고 상호 존중하는 관계가 됐을 때 그 하나됨을 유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더는 쉽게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이해해도, 이렇게 말씀드려도 난 도무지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그냥 예수 잘 믿고 잘 살면 되지 그걸 굳이 알아야 되냐 라고 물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누굴 믿는다고요? 이 삼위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에요. 이 믿는다라고 하는 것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는데 그냥 말로만 믿는 게 아니에요. 그냥 감정으로 믿는 게 아니고요. 이 믿는다라고 하는 뜻은 신뢰할 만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나도 그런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가 담보되는 게 바로 믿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우리는 어떤 하나님을 믿는 거예요? 서로 하나 되어 서로 관계하고 있는 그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우리도 서로 하나 되는 그런 공동체의 삶을 살겠다라고 하는 게 우리의 신앙 고백입니다. 그러니까요, 우리가 방금 읽었던 1절에서 부르신 뜻은 뭐냐면 바로 그런 거겠죠. 하나 되는 삶을 살아야 한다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 된다라는 게요, 그냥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전제 조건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이 삼위일체에 대해서 별로 와닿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 전제 조건은 뭐냐면은 이렇게 살 때 이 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더 잘 이야기해주는 그런 길이 됩니다. 우리 2절인데요. 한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래요? 서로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고 용납해 주라고 합니다. 근데 이 방금 읽은 구절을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 보통 사랑장이라고 하는 바울의 또 다른 편지인 고린도전서 13장에 비슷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중에 한 절인 4절을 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즉 이게 바로 사랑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서 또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고 이해할 수 있냐면 사랑하라라고 하는 말로 우리는 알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사랑을 해야, 사랑해봐야 이 삼위일체라고 하는 의미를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잘 아는 어거스틴이 있습니다. 아우구스티누스라고도 하는데 너무 어렵습니다, 이름이. 그죠? 그도 삼위일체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요. 너무 어렵다라는 거죠. 삼위일체를 우리가 인간의 이성으로 이해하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그래요.
그런데 그 사람을 잘 바라보고 유심히 관찰하다 보면 삼위 하나님을 조금 알 수 있게 될 거라고 그는 말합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 사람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사람을 잘 관찰하면 누구를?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삼위 하나님을 알 수 있다라고 그는 이야기합니다. 우리 안에 삼위일체 하나님의 흔적들이 많이 있는데 그는 그 중에서 유독 사랑을 가지고 설명합니다. 누군가를 사랑하면 어떻게 돼요? 한번 생각을 해보면 사랑하는 사람이 있고 사랑받는 사람이 있고 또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그걸 연결해 주잖아요. 이 셋이 어떻게 떨어져 있나요? 떨어져 있지 않고 어떻게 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사랑하면 사랑하는 자, 사랑받는 자, 사랑이 셋이 같이 존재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랑을 하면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 관계를 좀 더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이라고 그는 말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2절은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먼저 1절에서 하나됨을 살아보라고 했는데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사랑해 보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삼위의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그 의미를 더 깨달을 수 있게 된다라는 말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삼위 하나님의 그 속성인 하나됨을 알았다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될까? 3절 이후에 바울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3절도 한번 읽어볼게요. 자, 시작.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하나 되라는 거예요. 이것도 한번 질문을 해봐야 되잖아요. 여러분, 하나 된다는 게 도대체 다 좋은 말인데 어떻게 하는 게 하나 되는 것일까요? 우리가 함께 살아가면서 막 서로 껴안고 막 감정적으로 막 하나라고 동지의식을 느끼는 것만이 하나가 되는 것일까요? 어렵잖아요. 이 하나 된다는 것은 앞서 설명했던 내용을 다시 가져가서 우리가 이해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아까 그 삼위일체라고 했을 때 그 세 분이 어떻게 관계하셨죠? 우열이 없이 서로 평등하게 상호 존중하면서 관계성, 공동체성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했었어요. 이게 삼위일체라고 했었죠. 이 모습이 하나됨인 거예요. 하나됨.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나 되는 것을 힘쓰라고 했을 때 하나 된다는 것은 바로 이런 것이겠죠. 서로 어떻게? 동일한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봐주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됨이라고 우리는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각자 사회적 신분이 다 다르지 않습니까? 경제적 지위도 다르고 살아오는 배경도 다르고 다 다른데 그 잣대를 여기 와서 그대로 바라보는 게 아니라 그런 거 없이 서로 동일하게 하나님 형상으로 바라봐주는 것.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한 교회 안에서 한 공동체로 예배드리는 그 모습이 바로 하나됨이라는 거죠. 바울은 이걸 힘쓰라는 거죠. 이것이 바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모습이라고요.
그 전북 김제에 가면 기역자 교회라고 하는 금산교회가 있습니다. 그 기역자 교회라고 하는 것은 그 한국교회가 초기에 유교적 문화에 있다 보니까 이 기역자로 돼 있어서 남녀가 유별해야 되잖아요. 한쪽은 남자, 한쪽은 여성이 이렇게 해서 서로 한 자리에 있지 않게 만든 그런 교회 형태인데요. 이 교회는 기역자 교회에서 유명한 게 아니고 이 안에 굉장히 따뜻한 스토리가 있습니다. 저희 그 양육 프로그램이 한양에서 김지사 찾기 가서도 제가 몇 번 말씀을 드리는데, 한국교회가 초기에 시작됐을 때 신분제도가 폐지됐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당시 여전히 양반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구분은 나눠져 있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 함께 예배를 드려요. 겉으로는 되게 하나 된 것 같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서로가 하나 되지 못하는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어느 한 교회는요, 교회가 장로 선출하는 문제가 생겼습니다. 문제는 아니죠. 장로를 선출하게 됐는데 그때 당시 백정 출신이 장로가 되니까 이 양반들이 너무 기분이 나쁜 거예요. 어떻게 백정이 장로가 돼? 그래가지고 양반들끼리 나와서 따로 교회를 세우게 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초대 한국교회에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런데 이 금산교회는 그 반대였습니다. 이 조덕삼이라고 하는 사람이 굉장히 부유했었는데 자신의 사랑채를 내주면서 그 교회가 시작됐고 교회에 많은 재정적 지원을 하게 됩니다. 교회가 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자리가 잡은 다음에 여기도 장로를 뽑는 일이 날이 다가왔습니다. 당연히 누가 장로가 됐을까요? 조덕삼 씨가 됐어야 되는데 웬걸 이분이 되지 않고 조덕삼 씨보다 훨씬 어리고 그의 집에 머슴으로 살고 있는 이자익이라고 하는 사람이 장로가 됐습니다. 분위기 완전 쎄했죠. 보통 웬만하면 어떻게 해요? 그냥 교회 옮기죠. 그런데 이 대단한 게 조덕삼이라고 하는 분이 어떻게 하냐면 이 머슴이고 자신의 집에 머슴이고 나이도 어리지만 신앙적으로 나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이라고 그를 인정해주고 존중해주고 그를 장로로 추대하게 됩니다. 그 이자익 씨를 평양신학교에 보내서 목회 공부할 수 있게 많은 학비를 지원하게 되고 나중에 본인이 장로가 된 다음에 그 이자익 목사를 다시 교회 담임 목사로 초빙하게 됩니다. 너무 아름답지 않습니까? 바로 이 하나 되는 이 교회의 모습, 힘써 지킬 것은 막 엄청나게 감정적인 그런 게 아니고 이런 것 같습니다. 서로를 인정해주고 바라봐주고 그런 모습들이 바로 우리가 힘써 지켜야 할 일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사도신경에 보면 나는 성령을 믿습니다 라고 하면서 그 위에 이어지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거룩한 공교회를 믿습니다 라고 되어 있거든요.
이 공교회가 뭘까요? 좀 더 풀면 보편적 교회거든요. 즉 이 말은 교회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인 곳이라는 뜻입니다. 중산층만 또 백인만 모인 곳이 보편적 교회가 아니고 다양한 신분, 다양한 환경을 가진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게 바로 이 보편적 교회예요. 근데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세상에서는 끼리끼리 따로따로 뭐 학벌로 뭘로 다 모이겠지만 여기서는 교회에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런 거 없이 서로 하나됨을 추구하는 거. 함께 한 하나님을, 삼위 하나님을 고백하는 게 바로 교회죠. 여기서 세상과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해요? 거룩한 공교회라고 합니다. 거룩하다라는 말 잘 아시잖아요. 구분되다라는 뜻이잖아요. 이게 바로 세상과 구분되는 그런 의미겠죠. 그래서 우리 하늘교회도 이런 거룩한 공교회로 지금 잘하고 있는데 계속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삼위일체 주일날 우리는 이걸 다시 한번 생각해 보는 것입니다. 우리는 뭐에, 어떤 일에 힘써야 할지를 말이죠. 그리고 여기서 그렇게 힘쓰고 그런 하나됨을 경험했을 때만 우리가 경험치를 많이 벗어나지 못하잖아요. 우리가 속한 일터와 세상에 가서 삶의 자리에 가서 어떻게 하는 거예요? 함께 살아가고 함께 일하는 이들을 이렇게 같은 눈으로 바라봐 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럴 때 하나님 나라가 더 확장되고 그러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에 대해서 나눴습니다. 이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하는 말은 세 분이 한 분 되는 이런 숫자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세 분이 하나됨을 가지고 있었던 그 관계적 의미라고 우리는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삼위 하나님을 더 잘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사랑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할 때 삼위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더 잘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잘 알게 된 이 하나됨을 앞으로 어떻게 더 힘써 지켜야 한다라고 하는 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하늘교회 성도님들도 이 하나 되는 신비를 계속해서 우리 교회 안에서 경험하길 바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했던 설교 내용을 너무나도 일목요연하게 간단하게 정리한, 너무 잘 설명한 노래가 하나 있어서 좀 듣고 싶은데요. 우리 올해 우리 하늘교회 청년부 로고송입니다. <laughs> 우리 찬양 간사도 하고 우리 청년인 우리 승욱자매가 작곡을 하고요. 우리 청년들이 같이 노래 부르고 녹음한 내용인데요. 그냥 오늘 설교 내용 그냥 그대로예요. <laughs> 잠깐 들어보겠습니다. 우리라는 청년부 로고송인데 밝고 경쾌한 리듬에 가사는 너무 아름답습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함께 걸어가는 우리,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 함께 살아가는 우리, 함께 사랑하는 우리, 주님 안에 우리 연결되어서 하나 되어 걸어가리. 들어보겠습니다.
함께 예배하는 우리, 함께 걸어가는 우리, 주님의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 함께 살아가는 우리, 함께 사랑하는 우리, 주님 안에 우리 연결되어서 하나 되어 걸어가리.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청년부만이 아니라 우리 하늘교회 모두가 각 부서마다 이렇게 함께 예배하고 이 길을 걸어가면서 주님의 사랑 안에서 하나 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럴 수 있겠죠? 믿습니다. <laughs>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 세 분의 하나됨을 따라 우리도 하나 되는 공동체가 되기를 원합니다. 함께 예배하면서 또 함께 주의 길을 따라가면서 그렇게 주 안에서 하나로 연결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